목표 두 개 확보. 점령. 알파 확보 중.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브라보를 잃었다. 알파 확보. 브라보를 차지한다.
눈에는 눈이지.
표시. 목표를 모두 통제한다. 적의 공격을 막아라. 찰리를 잃.
공격이 심하다.
적이 알파를 확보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찰리를 잃었다.
클레이모어 설치 중.
알파를 잃.
공격받고 있다.
찰리를 차지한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클레이모어 설치.
모든 목표 확보. 이대로 이어진 목표 브라보가 당했다. 되찾아라. 현장의 아군 유에이비.
클레이모어 설치 중.
임무 종료까지 절반이 넘었다. 계속 집중해.
처리했다. 탄약을 거의 다
아군 폭탄드론 활성.
적이다.
적이 찰리를 차지한다. 아군이 목표를 두 개 확보했다. 찰리가 당했다.
적 발견.
되찾아라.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클레이모어 설치. 장전한다. 클레이모어 설치 중.
찰리 확보 중. 알파를 잃고 있다.
섬광탄 투척.
현장에 아군 공중이다.
공격이 심하다.
찰리 확보. 브라보를 잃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했다.
탄창 교체.
알파를 차지한다. 알파를 통제한다. 브라보 확보 중.
목표를 전부 처리했다. 계속 유지하라. 아군 호버제 접근 중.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아군 보급품이 온다. 적이 찰리를 차지했다.
클레이모어 설치. 이제가 큰 탄이 별로 없어.
유에이비가 현장을 정찰한다.
탄이 별로 없어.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아군 집속지뢰 설치. 조심해. 모든 목표 확보. 이대로 유지하라.
적 발견.
찰리를 잃고 있다. 적이 알파를 확보한다. 아군 박격포 포격 접근 중.
클레이모어 설치 중.
알파를 잃고 있다. 알파를 잃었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클레이모어 설치.
목표를 모두 통제한다. 적의 공격을 막아라.
클레이모어 설치 중.
놈들이 밀리고 있다. 계속해. 아군 순항 미사일 접근 중. 임무 완료. 고생했다.